안녕하세요, 데브올의 카노입니다. 이번 게임은 리프라는 보드게임입니다. 구성품으로는 네 가지 색깔의 산호초, 점수 토큰, 개인보드, 미션 카드가 있습니다. 우선 산호초를 색깔별로 분리해서 모아두는데요. 이 인 플레이 시에 색깔별로 열여덟 개의 산호초를 사용하고 삼 인 플레이 시 색깔별로 스물네 개의 산호초를 사용하고 사 인 플레이 시 색깔별로 스물여덟 개의 산호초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점수 토큰을 이처럼 점수별로 분리해서 모아두고 플레이어에게 점수 토큰 삼 점씩 나눠줍니다. 미션 카드는 잘 섞어 플레이어들에게 뒷면으로 각각 두 장씩 나눠주고 각 플레이어에게 개인보드를 한 개씩 나눠주는데요. 이때 모서리에 불가사리가 그려져 있는 개인보드가 반드시 포함되어야 하고 불가사리가 표시된 개인보드를 받은 플레이어가 선이 됩니다. 그리고 플레이어들은 산호초를 색깔별로 한 개씩 가져와서 자신의 개인보드 중앙 네 칸에 각 한 개씩 원하는 순서대로 올려놓는데요. 처음 게임 준비를 할 때 이처럼 산호초는 무조건 일 층으로만 둘 수 있고 테이블 중앙에 미션 카드 세 장을 공개하고 그 옆에 나머지 미션 카드 더미를 앞면으로 놓습니다. 게임은 선 플레이어부터 시계 방향으로 자신의 차례를 진행하고 자신의 차례에는 두 가지 행동 중 한 가지 행동을 선택해서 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 테이블 중앙에 있는 미션 카드 중 한 장 가져오기. 공개된 미션 카드 세 장 중 한 장을 골라 손으로 가져오고 만약 카드 위에 이처럼 점수 토큰이 있다면 점수 토큰도 같이 가져오고 미션 카드 더미에서 한 장을 가져와 빈 곳을 채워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미션 카드 더미 맨 위 카드 한 장을 가져올 수도 있는데요. 미션 카드 더미 맨 위 카드 한 장을 손으로 가져올 경우 플레이어는 반드시 자신이 가지고 있는 점수 중 일 점을 공개된 미션 카드 세 장 중 점수가 가장 낮은 카드에 올려놓아야 합니다. 미션 카드의 점수는 이 카드의 오른쪽 하단에 표시되어 있고요. 만약 점수가 가장 낮은 카드가 여러 장일 경우 한 장을 선택하여 일 점을 올려놓으시면 되고, 만약 플레이어가 이 점수 토큰이 없다면 미션 카드 더미 맨 위 카드를 가져오는 행동은 하실 수 없고요. 자신의 손에 들 수 있는 미션 카드는 총 네 장까지 들고 있을 수 있고, 만약 플레이어가 이처럼 이미 미션 카드를 네 장 가지고 있다면 미션 카드를 가져오는 행동은 하실 수 없습니다. 두 번째, 미션 카드 한 장 내려놓기. 손에서 미션 카드 한 장을 개인보드 옆에 내려놓는데요.
내려놓은 이 미션 카드 상단 부분에 그려진 산호초들을 가져와 자신의 개인 보드 위에 올립니다. 이때 빈칸이나 다른 산호초 위에 올릴 수 있지만 최대 사 층까지만 쌓을 수 있고 기존의 개인 보드에 놓인 산호초는 절대로 옮길 수 없습니다. 그리고 미션 카드 하단에 그려진 패턴과 내 개인 보드에 놓인 산호초의 패턴을 비교하는데요. 만약 일치하는 패턴이 없다면 점수를 받을 수 없고, 만약 일치하는 패턴이 한 개만 있다면 이 오른쪽 하단에 적힌 점수만큼 점수 토큰을 가져오고, 만약 일치하는 패턴이 이처럼 여러 개가 있을 경우 일치하는 패턴의 개수만큼 하단에 적힌 점수를 곱한 만큼 점수 토큰을 가져옵니다. 예를 들어 일치하는 패턴이 이처럼 두 개라면 하단에 적힌 점수 이 일 점에 패턴이 현재 두 개이기 때문에 이 해당한 점수를 두 번 받겠죠. 그래서 총 이 점을 얻게 됩니다. 그리고 미션 카드 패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이 미션 카드에 표시된 패턴은 회전해서 적용할 수 있고, 미션 카드에 그려진 패턴은 개인 보드에 놓은 이 산호초를 위에서 본 모양으로 체크하는데요. 맨 위에 올라간 산호초로 미션 카드 하단에 그려진 패턴을 완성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미션 카드 하단에 그려진 산호초의 숫자가 적혀있지 않다면 산호초의 높이는 상관이 없고 이 맨 위에 있는 산호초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처럼 산호초의 숫자가 적혀있다면 정확히 산호초의 높이를 숫자에 맞춰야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 보라색 산호초에 삼이라는 숫자가 적혀 있다면 산호초의 높이가 정확히 삼 층이면서 산호초의 맨 위 색깔은 이처럼 보라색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처럼 미션 카드 하단에 그려진 산호초 위 숫자에 플러스가 붙어있는 경우 해당 산호초의 높이는 이 숫자 이상 되어야 한다는 뜻이고요. 미션 카드 패턴에 이처럼 산호초가 네 개가 다 섞여 있다면 아무 산호초나 괜찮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패턴을 확인할 때 각 산호초는 하나의 패턴에 한 번만 적용할 수 있는데요. 이처럼 하나의 산호초가 여러 개의 패턴에 중복 적용할 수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플러스가 표시된 색이 맨 위에 있는 산호초 중 가장 높은 것을 기준으로 그 산호초에 인접한 여덟 방에 있는 표시된 산호마다 점수를 얻는데요. 이처럼 높이가 가장 높은 산호초가 여러 개라면 원하는 것을 선택해 적용하시면 됩니다. 이 미션 카드에 대해서 좀 더 상세하게 설명드리자면 이 미션 카드를 보시면 보라색 산호초에 플러스로 되어 있고 이 옆에는 초록색 산호초가 그려져 있는데요. 내 개인 보드를 보시면 내 개인 보드의 층수가 가장 높은 층 중 맨 이 꼭대기가 보라색 산호초이면서 인접한 여덟 방향에 있는 표시된 이 초록색 산호초마다 이 미션 카드 하단에 있는 점수를 받습니다. 점수 계산해보자면 이 보라색 산호초를 선택했다고 가정했을 때 이 보라색 산호초를 기준으로 여덟 방향에 있는 초록색 산호초마다 오른쪽 하단에 이 적혀있는 이 점을 받습니다. 그럼 현재 인접한 초록색 산호초는 세 개이기 때문에 총 육 점을 받게 되겠죠. 게임은 산호초 중 한 종류가 없어지면 마지막 순서인 플레이어까지 차례를 진행하고 게임은 종료되고, 혹은 미션 카드 더미의 카드가 모두 떨어지면 즉시 게임이 종료됩니다. 게임 종료 후 플레이어 손에 남은 미션 카드는 추가로 점수 계산을 하는데요. 추가 점수 계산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자면 선부터 순서대로 손에 남은 미션 카드를 한 장씩 공개합니다. 이때 미션 카드에 표시된 패턴을 만족할 경우 오른쪽 하단에 표시된 점수를 한 번만 받을 수 있고요. 만약 내 개인 보드의 산호초 패턴이 이 미션 카드의 패턴과 여러 개가 일치하더라도 점수는 한 번만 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추가 점수 계산까지 끝난 후 가장 많은 점수를 획득한 플레이어가 승리하고 두 명 이상의 플레이어가 점수가 같다면 개인 보드 위에 빈칸이 더 적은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 만약 빈칸의 수도 같다면 개인 보드 위에 사 층으로 쌓인 산호초가 더 많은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 그래도 동점이라면 공동 우승입니다. 여기까지 리프였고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 남겨주시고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